저주입니다. 좀 꺼져주세요. 조국 이야기는 거기까지. 조로남불. 자, 정치권이 총선으로 가는데 뭔가 급변하는 거 보이죠? 박지원이가 새판 짜고 있고 손학규, 안철수, 유승민 함께하면 다음 총선 승리할 걸. 정확하죠. 자, 제가 말했죠. 키워드는 안철수와 유승민입니다. 예. 안철수와 유승민인데 이것들이 손학규가 안철수, 유승민을 한다. 박지원이도 안철수, 유승민이어서 제3지대에서 만난다는 거야. 정동영이는 내가 만나보라 했잖아요. 이제 구면이에요. 저쪽에서 그냥 지 밥그릇 챙긴다고 이제 뻗댕겨. 자, 이 칼라는 뭔 칼라냐? 이게 보수론이라니까. 내가 예언한 게 이거예요. 이게 보수론이라니까. 얘들 100% 보수 색깔을 들고 나와요. 옅은 보수. 예, 이게 뭐 유승민식의 따뜻한 보수를 지향하는데 이게 먹혀요. 불행하게도. 지금 꼬라지 가지고는 먹힙니다. 자유한국당은 여기에 대한 대안을 못하면은 대한민국의 그 소위 잘난 보수라는 새끼들은 쪼그라듭니다. 안 그래도 이 판이 존나게 어려운데 중국 빨갱이 새끼들의 공작질 포함해가지고 이 판 존나 쪼그라들고 여러분 존나 가난해집니다. 100%입니다. 자, 이 대안을 빨리 만드셔야 돼. 그 뭐야, 우리공화당하고 자유한국당은 색채를 선명하게 해서 자국주의 노선으로 강력한 우양우 드라이브를 지금 설정해야 할 때입니다. 총선 대비하려면 그거 아니면 답 없어요. 우양우 드라이브. 빨리 통합하시고 강력한 우익의 색채 정당으로 그 탄핵 부역 세력 이 씹새끼들 다 내쫓고 일단 김무성 이 족같은 새끼부터 쫓아내세요. 씨발 새끼. 이 새끼 있는 이상하고 탄핵 부역자들 있는 이상 자유한국당은 안 된다니까. 몇 번을 이야기를 해요. 몇 번을 이야기를 해. 김무성이가 설치해서 안 돼요. 우양우해라니까. 지랄 쇼 좀 그만하고. 그리고 김무성이 이 씨벌탱아, 네가 사람 새끼냐?
넌 진짜 양심이라는 게 없냐? 이 나라를 이 모양으로 만든 건 니야. 우리 배인재 씨가 이야기했잖아요. 김무성을 주도해가지고 시켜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켜버리라고. 네가 박지원이하고 짝짝꿍 해가지고, 야, 정당주의가 뭐여? 박근혜 대통령이 내란죄를 저질러서도 대통령은 임의적으로 이론적으로는 탄핵이 안 돼야 돼. 왜? 자기 정당의 대통령을 씨발 탄핵하는 미친 새끼들이 어딨냐? 전 세계 역사에서 너희들 빼고. 그거 주도했던 인간이 너 아니야. 너 아니냐. 뭔 양심으로 네가 이 나라의 법치를 논하고 네가 입법을 논하고 뭔 네가 그 자리에서 당 이야기를 하고 이념 이야기를 하고 설치냐. 네가 나라 조져버렸잖아요. 네가 문재인 대통령 만들어버렸잖아요. 그냥 너는 그냥 낙향하세요. 영도에서 고깃배나 타세요. 그게 조국을 위해서, 저 조국 개새끼 말고 대한민국 조국을 위해서 가장 좋은 처신입니다. 내가 이랑께 여기저기서 안 씹히겠어요? 나보고 자한당 세력이라고? 내가 자한당을 제일 싫어해. 당은 안 싫어하지. 탄핵 세력을 존나 싫어해. 예, 책 잘 읽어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시겠습니까? 자유한국당은 진짜 체질 개선을 해야 돼요. 이번엔 김영삼 패거리들 DNA 싹 다 지우고요. 김대중 호르몬 싹 다 지우고 진짜 진짜 구국의 우익 정당, 자유민주주의 추종 정당, 자유주의 추종 정당, 국가주의 정당, 이걸로 안 나가면 답 없습니다. 당신들. 당신들 답 없어요. 존나 쪼그라들어요. 반페미 노선 확실히 하세요. 차별금지법 반대 확실히 하시고 난민 반대 확실히 하세요. 예. 자국민주의 법안 철저히 입법 발의하시고 조선족하고 불법 체류에 싹 다 쫓아내. 씨발. 뭐 하는 거요? 길거리 두 발자국만 걸어도 씨발 불법 체류 여권 없는 새끼들이 천지빼가리인데 너희들은 뭐 드는 거냐? 싹 쫓아내. 취업률 낮다 지랄하지 말고 공사판에 한국 젊은이들 일할 자리가 없어. 이걸 왜 안 하는 거야? 이걸 왜 안 하냐고.
위기 때는, 나라가 태평성대할 때는 우리가 풍악도 생각해보고 댄스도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따뜻하게 했다가 차갑게 했다 할 수 있어. 어이, 미쳐버렸습니까? 국회의원 나리들. 국가가 존폐의 기로에 서 있다고. 존망의 기로에 서 있어. 그러면 이런 국가 거의 국난, 거의 패망 직전의 상태, 백척간두의 상태에 있다면 다른 거 아니야. 이런 위기 때는 강한 색채로 승부를 해야 되는 거야. 강한 색채. 모든 국민이 문재인의 추접함을, 문재인의 더러움을 이제는 봤어. 이제는 느꼈다고. 그러면 뭘 망설여. 자유한국당의 젊은이들이 표를 안 주지. 왠 줄 알아? 문재인이 실긴해서 나왔는데 자유한국당의 뜨뜨무지근한 꼰대 냄새 때문에 니들한테 표 안 줘요. 그게 유승민한테 가버려, 병신들아. 안철수한테 가버려. 문재인한테 심각한 배신감을 느꼈는데 자유한국당은 더 싫어. 이 애들한테 강력한 메시지를 주는 거야. 남자애들, 지금의 여성부, 저 씨발 페미년들 다 두드려 잡아줄게. 남녀 진정한 평등 만들어줄게. 남자가 역차별받지 않는, 내 아들 내 오빠 역차별받지 않고 내 아들의 시선강간범, 잠재적 성범죄자, 이런 개 범죄자 취급 안 받는 나라, 정상적인 나라, 정상적인 프로세스를 가진 나라 만들어줄게. 이야기를 해란 말이야. 어? 그리고 난민이 뭔 난민이냐 오지랖 부리지 말아라. 자국민들을 위험과 테러의 위험으로 노출시킬 수 없다. 다른 나라 모르겠고 족가고요. 대한민국 그런 거 없어요. 꽉 문 닫어. 이거야. 자국민 보호 우선. 그리고 불법 체류자 개새끼들아 세금 내. 너 뭐여? 어? 돈은 돈대로 빨아쳐먹고 개새끼들. 취업자리는 취업자리대로 막아버리고. 장난쳐보냐? 아니면 싹 나가. 다 등록해. 세금 내 개새끼들아. 의료보험비 내고 연금 내고 싹 다 지문 등록해. 이거 주장해. 오직 자국민이 먼저다. 그리고 왜 니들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에 대해서 말 못하냐? 니들이 주범이니까 주범을 내쫓아. 이젠 이야기할 때가 됐어. 이 역사의 부역 앞에서, 역사의 사기극 앞에서 이제는 이야기해야 할 때가 됐다고. 뭐 탄핵은 대한민국 법치, 헌법 법치의 사망 선고였습니다. 여러분, 손델스를 포함한 대한민국 정치기들 카르텔, deep state가 죄 없는 여성 대통령을 언론이라는 이 악마의 편집 무기를 가지고 재단에서 음모를 가지고 의혹을 가지고 법도 없이 탄핵시켜버린 희대의 법치사망 쇼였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것을 바로잡고 실추된 박근혜 대통령의 명예에 대해서 우리가 응당 명예회복시켜드리고 두 번 다시 이런 폐악죄를 저지르지 않는 건전한 대한민국의 정치 문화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이에 이 대한민국의 준엄한 헌법 법치를 사망시키는 데 부역했던 모든 정치인과 언론인 그리고 그 관련자들은 대한민국 국민들 앞에 면면히 공개해서 법의 심판을 포함한 대한민국 국민의 심판대 위에 올리겠습니다. 이거 해. 이거 해. 뭐 어려워 이게. 황교안 당대표님, 황교안 씨, 당신이 탄핵시켰어요? 탄핵 안 시켰으면 떳떳해야지. 왜 탄핵시킨 김무성한테 쫄고 자빠졌어? 난 이해가 안 가요. 어디 레드카펫 깔고 쇼하지 말고요. 김무성하고 맞짱까. 맞짱까라고. 강력하게 그냥 이걸 똘똘 말아서 우리는 코리아 퍼스트라고 이야기를 해. 오직 위대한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국민과 깨어있는 정치인의 힘으로 늙어버리고 지쳐버린 죄 없는 대한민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어보자. 이게 코리아 퍼스트야. 그리고 이제는 국민이 김대중이라는 희대의 정치 개씹 사기꾼 같은 선동꾼한테 속지 않고 내 표를 창녀처럼 자판기처럼 토해내지 말고 이제는 이게 주권이 대한민국의 주인의 권리거든. 주권행사, 투표, 유권행사를 이제는 주인이 노비의 자격을 묻듯이 물어내겠다. 너 뭐 잘해? 너 박근혜 대통령 탄핵 어떻게 생각해? 잘했습니다. 꺼져 씨발놈아. 아, 그거는 법치의 사망입니다. 오케이. 다음. 이겁니다. 자국민주의, 대한민국주의. 이런 강력한 이념 어젠더 승부수를 던지지 않으면 보수는 이 족같은 보수파리 양아치 새끼들한테 또 패를 나눠 처먹을 겁니다. 나는요, 여러분, 어디에도 소속되지 않았어요. 내가 어느 당이라도 어느 정치인이라도 빨았던 흔적이 있다면 장장 100일 동안 씹어 제꼈을 때 누군가는 나를 도왔겠지. 맞죠? 누군가는 나를 도왔겠지. 없잖아. 없잖아. 좌우 그리고 뭐 우공당, 자유한국당 포함한 그 연관자들, 관련 채널들 다 씹어 제끼잖아. 그럼 뭐야? 나는 혼자라는 거야. 누구의 줄에 기대서 안 서 있다는 거지. 예. 오직 여러분의 도움으로 외길 가고 있는 거예요. 예, 타협 안 해요. 예. 그게 싫은 거야. 그게.
그걸 못 봐주겠다는 거지. 튀지 마. 너까지 족밥 새끼가 뭐라고? 줄 서. 감사합니다. 우벤져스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줄 서. 너 뭔데? 이 새끼야. 여기는 룰이 있어. 여긴 짬이 있어. 여기는 검증받아야 돼. 여기는 도덕적으로 깨끗해야지. 지들끼리 만들어 놓은 법전에 명시도 안 되는 똥군기를 가지고 길들이려고 하다 하다 안 되니 이런 저질적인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자, 대가 없는 새끼라면 여기에 말려서 망했겠죠. 천만에 내가 당신들하고 우위에서 내가 미치어야 하는 이유가 뭐니? 뭐여? 대답해. 나 그딴 거 없어. 동등해. 네가 갑이면 나도 갑이야. 남자 새끼 태어나가지고 갑질하고 뒤져버려야지. 내가 찍어 누른다고 찍혀 눌려? 천만에. 예. 사과해. 그리고 부탁해. 씨부리지 마세요. 안 들려. 왜? 내 지지자들이, 우리의 지지자들이 감사합니다. 이걸 내가 100일 전에 이렇게 휩쓸렸다면 아마 나 버렸을 거예요. 왜? 당신들이 옳은 줄을 알고. 그래서 난 이 대중이 당신들 같은 중2병 걸린 인간들의 허상에 대해서 느끼게 해줘야 될 충분한 시간이 필요했다고. 예, 그래서 보여줬잖아. 이제 대세는 넘어왔어. 내가 갑이여. 그럼 내 말 따라. 맞잖아. 맞잖아요. 뭔 말이 많아. 멋이만은 성과로 시부리는 거야. 내가 엄청나게 많은 좌익들을, 좌파들을 대가리를 깨줬어. 내가 엄청나게 실의에 빠진 청년들을 살게 해줬다고. 성과가 보여주잖아. 뭐 있어? 성과 가져와. 잘난 척하지 말고. 그러면 내가 들어줄게. 오케이? 예. 나 도덕적인 인간 아니야. 나 안 깨끗해. 예. 나 전혀 선비 아니야. 예. 느기 많이 하세요. 예. 나는 빨갱이보다 더 독해. 빨갱이보다 더 싸나워. 예. 빨갱이보다 더 막 악랄해. 그래서 빨갱이를 이겨. 오케이? 이게 애로야? 이렇게 쉬워. 오직 나는 이 대한민국이 마음에 들어서 이 짓거리를 하지 너희들 좋아서 이 짓거리 하는 거 천만에 만만의 콩떡입니다. 그래서 돈 벌어. 내가 구걸을 하냐? 내 능력으로 돈 버는데 니들이 보태주도 안 하면서 뭔 말이 많네 씨발. 안 그렇습니까? 뭐 잘못돼 버렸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회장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 예. 그렇죠, 여러분?
정치판 판세는 정해진 룰대로 갑니다. 근데 이들이 그 판을 읽지만 절대 바뀌지 않아요. 감사합니다. 집회. 예. 감사합니다. 바뀌지 않아요. 그러면 이들은 왜 뻔한 이걸 바꾸려고 하지 않는가? 글쎄요. 잠시만요. 이건 딱 하나야. 뭐냐? 나는 배지를 내려놓을 마음이 없는 거지. 너그 다 안 돼요. 일단 탄핵에 부역했던 인간들은 우리가 당신들을 용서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다른 건 몰라도 그 꼬라지는 못 봐요. 아시겠죠? 그러니 일찌감치 헛꿈꾸지 마시고, 예, 집구석 들어가서 애기 보시고 후진을 위해서 그 자리를 양보하십시오. 이거 아제클리. 예. 그리고 정치를 해보고 싶은 건전한 대한민국의 정치 지망생들은 경쟁하시고 튀어나가세요. 지금부터 자신을 PR하시고 이 정치권 눈치 보지 말라니까. 예. 자기를 어필하세요. 1인 미디어 시대야. 뉴미디어 시대라니까요. 어필하세요. 뭐 여기에서 짬질하라는 거 있잖아요. 예, 난 살아남았잖아. 앞으로도 살아남을 것이고. 눈치 보지 마. 우리한테 와. 우리한테. 우리 우벤져스 팀으로 와. 그리고 우리가 키워줄게. 도와줄게. 예. 우리는 그런 거 요구 안 해. 뭐 짬 취급해달라, 뭐 취급해달라 이런 거 안 해. 같이 잘 되면 돼. 예. 모여있으면 더 잘 돼. 알겠죠? 언제든지 와. 형들이 있잖아. 예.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이번 주 토요일 강남에서 5.18가 집회를 진행을 합니다. 시간이 바뀌었어요. 반중 집회까지 진행을 하기 위해서 이번엔 좀 특별히 1시간을 당겼습니다. 장소는 동일해요. 8월 24일 오후 4시가 아니라 3시부터 진행을 할 겁니다. 오후 3시부터 5시 반까지 강남역 사거리 신분당선 2호선 강남역 9번 출구에서 자유연대 GZSS 정의로운 사람들 외 다수의 시민단체와 지저스 크루 랩앵커가 이날 특별히 공연도 준비를 했고요. 행진도 퍼포먼스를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정말 많이 좀 참여를 부탁해 드립니다. 이날 반중 집회를 끝나고 이동하는데 충분히 1시간 반의 시간을 저번보다 배려를 했어요. 배려가 아니라 조율을 했습니다. 그러니 자, 강남 집회에 강남의 이 자리에 이 컨셉의 문화 컨텐츠 집회가 뿌리를 박을 수 있도록 젊은 사람들 다 오세요. 신나게 후들어 불고 젖어버리게. 어머니 아버지들 다 오세요. 안정권이가 왜 안정권인지를 보여주겠습니다. 앉아서는 세상을 못 바꿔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늘 남을 비교를 하고 평가를 하지만 그냥 들르세요. 그래서 여기에 1000명만 모여도 어마어마하게 많게 보인다니까. 나 아니고 누가 가겠지. 예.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무조건 오세요, 여러분. 강남이잖아. 우리가 웃으면서 떠들면서 예, 다 오세요. 다. 다 오셔서 너나 할 것 없이 신나는 집회 보여드린다니까요. 우리가 하면 뭐가 틀리다. 신나는 집회. 예, 이것도 잘못된 집회래. 집회가 어쩜 저럴 수가 있니? 왜 집회는 이러면 안 돼? 뭐 어디 헌법에 박아놨어? 사람 많이 대가리 깨물면 되는 거지. 뭐 씨발 집회가 뭐 법전에 내놨냐? 주접도 주접도 별 주접을 다 떨어요. 연병하고 따라는 못하고. 응? 여러분, 이런 사람들 주댕이 다 딱 다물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딴 거 없어요. 여러분들이 나서세요. 예, 우리는 이겨드릴게. 여러분은 나서 주십시오. 안정권이 가오 좀 살려줘. 예? 안정권이 가오 좀. 이런 사람들 기썩 딱 죽여불게. 아, 여기 7,500명 중에 한 2,000명만 와보면 강남바닥 싹 다 접수해불지. 예, 맞잖아요. 좋은 일에 잘 부탁할게요. 좋은 일에. 약속할 거야, 안 할 거예요? 약속해봐, 빨리. 나 볼 거예요. 괜히 또 이래가지고 또 이게 쪼그라들어 보면 저쪽에 있는 그 공격자 빨갱이가 무서운 게 아니라 공격하고 이거 이런 인간들이 오미 종고의 족밥 새끼. 저거 보소. 주댕이만 까졌지. 할 줄 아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